기록된 하나님 말씀, 흔들리지 않는 만세반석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런저런 말들과 소문들에 쉽게 마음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바울은 초대교회 당시에도 주의 날, 주님 재림의 때와 관련된 혼란과 또 의심으로 많은 갈등과 의문이 있었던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만세반석과 같은 분명한 하나님의 시간표, 믿음의 지침을 제시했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2절 3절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영으로나 성령의 역사, 하나님이 부리시는 천사들의 영들의 역사도 있지만 타락한 미혹의 영들도 역사한단 말입니다. 말이 아니라 그 말의 배후에는 영을 분별해요. 영분별. 무슨 말을 하느냐? 십자가에 못 박히신, 육체로 못 박히신 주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다, 이거를 부정하는 영마다 다 미혹의 영이에요. 아무리 인도의 요기 수련자가 이런 예언을 했고 노스트라다무스가 이런 예언, 아닙니다. 그게 소발에 뭘 잡아요? 뭐를 잡듯이, 지렁이를 잡듯이나 뭘 잡듯이 맞춰질 수 있죠. 점집에도 맞출 수 있죠. 근데 그게 아니라니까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예언만이 반드시 응합니다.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바울이나 사도들을 빙자해가지고 또 하는 거예요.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2000년 전에도 그랬어요. 이는 <clears throat> 점점 추수가 마무리되는 때가 되기 때문에 더 날릴 겁니다, 앞으로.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지침을 제시하는 거예요. 먼저 뭐가 있다 그래요? 배교하는 일. 이 배교에 대해서도 뭐 이런저런 말들이 많은데 <clears throat> 결국은 평화의 조약을 체결하고 평화의 사도처럼 압살롬처럼 가짜 평화의 아버지로 나타날 자 미혹케 하는 이 짐승을 사람들이 하나님으로 경배하고 거기에 줄서는 교회와 성도들이 나타날 거라는, 그게 배교예요. 그게 진정한 의미에서 말하는 배교예요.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 가룟 유다가 예수님 팔아넘겼을 때 불법의 사람이 되었잖아요. 가룟 유다에 들어간 사탄의 영이 들어간 그와 같은 전 세계를 지배하는 그런 짐승, 적 그리스도, 한 나라나 부분적인 것이 아닙니다. 지금 전 세계가 경제가 한 덩어리가 돼가 있잖아요. 정치, 경제, 문화, 예술 전부 다 먹고 사는 문제가, 이 짐승 적 그리스도가 나타나기 전에는, 이 나타나는 게 언제 나타나냐? 7년 중에서 다니엘서 9장 27절에 예언한 대로 후 3년 반, 예수님도 그걸 인용하셨잖아요. 그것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 날이 이르지 않는단 말입니다. 분명한 시간표를 주었는데 자꾸 딴소리 하지 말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9월 23일, 24일 나는 휴거 못 되면 목사 어떻게 합니까? 복음 전하세요. 복음 전하고 기도하고 성경을 믿어야 돼요. 선지자들과 사도들을 통해서 그들이 피 흘리기까지 전한 그 터의 말씀을 믿어야 돼요. 이것만이 만세반석입니다. 학개 선지자는 지금으로부터 예수님 오시기 한 500여 년 전이죠. 하나님의 손으로 다시는 무너지지 않을 성전을 짓기 위하여 1차적으로는 우리 마음, 예수 믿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의 만세반석 위에, 약속 위에 지어지는 마음 성전을 말해요. 2차적으로는 저기에 예루살렘의 멸망에 가증한 것 숭배하는 성전을 무너뜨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왕으로, 만왕의 왕으로 숭배하는 성전이 세워지는 걸 말해요. 그 성전을 짓기 위해 하나님의 손으로 짓는 겁니다. 사람의 손이 아닙니다. 사람의 손으로 자꾸 지으려고 그러잖아요. 수건에 가려져 있기 때문에. 그 성전을 짓기 위해서 십자가에 피를 흘리게 되실, 예수님 피 흘리기 전 500년 전입니다. 약 신령한 반석에 초림과 재림의 때 일어날 진동을 학개 선지자가 예언합니다. 학개서 2장 6절 7절입니다. 시작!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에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입니다. 주님이 오셔서 자기 왕국을 회복할 때 그 성전이 왕국이 되는 거예요. 그 보좌에 주님이 다윗의 보좌에 군림한다 그랬잖아요. 이사야의 예언처럼. 그때 열국에 지금 재물 쌓는 악인들이 쌓는 모든 물질과 보물과 보배들이 다 조공처럼 예수 그리스도 그리로 다 몰려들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clears throat> 지금 우리의 마음 성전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예비되어지면 큰 흉년의 때도 하나님이 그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복음의 새 언약을 이룰 사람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도 하나님이 부분적으로지만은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 어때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도 가면은 하나님과 재물, 결국 어때요? 마지막에는 먹고 사는 문제, 돈 문제 때문에 딱 묶이잖아요. 그때 큰 요단 강물이 넘칠 때도 십자가의 멍에 언약궤를 딱 짊어지고 요단 강물 속에 들어갈 때 그때 여러분 쫙 길이 열리는 거예요. 이 길을 지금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 물권까지도 풀어지는 거예요. 그런 비즈니스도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앞으로. 히브리서 <clears throat> 12장 26절 이하에도 선지자들의 예언을 종합하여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의 때의 진동입니다. 만세반석 주님이 다시 오실 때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것을 반복해서 또 확인시켜줘요. 우리가 보고 듣고 읽어도 수없이 새겨야 우리 몸과 마음에 딱 각인이 되는 것처럼 지금 어떤 의미에서 똑같은 소리 하고 있잖아요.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살고 있느냐는 거예요. 그것도 기쁘게 달게. 이게 안 되면 여러분 마음의 할례, 경건의 능력 나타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 자기 일을 구하고 있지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진짜 구하느냐는 거예요. 이와 같은 자 하나, 이와 같은 자 한 가정, 이와 같은 한 교회, 이와 한 도시, 한 민족만 있으면 하나님은 어마어마한 일을 하셔요. 그래서 하나님이 마귀의 참소, 시험하는 자의 참소를 허락하는 거예요. 우리가 다 부분적이고 부족하기 때문에. 그러나 각자 분량, 감당할 분량만큼 연단하는 거예요. 이때 기쁘게 여기면서 더 주님을, 보석 같은 주님을 닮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히브리서 12장에 학개의 예언을 받아가지고 히브리서 기자가 한 예언을 좀 쉽게 풀어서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십시다. 히브리서 12장 27절입니다. 시작! 여러분 분명히 일을 탐하는 이 세상의 물질 문명은 요한계시록 18장에 예언한 대로 한 방에 훅 갑니다. 지금 관세전쟁으로 얼마나 난리고 진동입니까? 성경의 예언을 성취하기 위한 과정이에요. 사람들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다 평론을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해석하는 그 시선이 달라야 되는 거예요.
이걸 모르면 소경입니다. 이걸 모르면 잠자고 있는 거예요. 왜 수년 전부터 막 안타깝게 여러분 계속 여러분 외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뜻하신 약속 위에 말씀 위에 세워지지 않은 것들 다 흔들어버리고 다 자빠지고 심판하기 위해서 다 진동하는 거예요. 영계의 진동이 있기 때문에 물질계의 진동이 있는 거예요. 모든 싸움의 배후는 영적 전쟁이에요. 이 마귀가 영물 아닙니까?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에게 영혼을 판 자들 천하 만고 영광을 줄게, 이런 자들에게 인기와 부와 명예와 권력과 다 줘가지고 한번 흔들어 보라고 하나님 허락해 놓는 거예요. 7년 중에 특별히 3년 반에는 교회 교회 하는 때가 아니라 지금은 하나님 나라 킹덤의 그로스를 외치고 확산, 확장, 확대로 나아가야 될 때라니까요. 하나님께서 점점 더 하늘과 땅, 만유와 만물을 흔드시는 이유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만세반석의 말씀 위에, 그 약속 위에 하나님의 집을 짓기 위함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은 어떤 때냐? 잠에서 속히 깨어나야 될 때입니다. 온 가족들이 다 여름 물놀이도 하고 또 휴가도 보내고 건강도 잘 지키고 돈도 열심히 벌고 공부도 열심히 하십시오. 일상 할 거 다 해야 돼요. 밭을 갈고 맷돌 다 돌려야 돼요. 행복을 누리십시오. 누려, 누려, 누려. <clears throat> 그러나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clears throat> 지금은 깨어서 하늘에 있는 성전의 신령한 반석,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약속 위에 우리 마음의 가족들과 우리 마음의 집을 굳게 세워야 될 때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여력이 있는 자들은 이웃들에게, 또 더 여력이 있는 자는 열방으로 이 집을 세워줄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이 때와 시기를 제대로 분별한 것입니다. 그러면 하늘 위에 있는 굳건한 반석 위에 마음의 집을 짓는 방법 간단합니다. 성경에 나와 있어요. 다시 읽어보십시다. 마태복음 7장 24절 25절입니다. 시작. <clears throat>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말씀을 설교를 얼마나 열심히 합니까? 그런데 듣고 잊어버려요. 대부분. 왜? 세상에 가서 세상의 즐거움과 말들이 너무 많으니까. 마귀가 지금 말을 다 장악했다고요. 말을. 바다와 같단 말입니다. 여기에 생명수의 말을 먹고 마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 자손들은 이거를 먹어야 된다. 맛있게 먹어야 된다. 자꾸 먹어보면 입맛이 달라져요.
이제는 세상에 잡담, 쓰레기 같은 말의 음식들, 혼의 음식을 그런 거 먹을 때가 아닙니다. 그걸 적당히 안 볼 수 없잖아요. 뉴스 같은 거 보고 좋은 음식, 좋은 음료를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마셔야 될 때라니까요. 우리 자녀들도 그 입맛으로 바꿔줘야 돼요. <clears throat> 그런 말씀을 즐거워하는 미래 세대들과 성도들이 이 시대에 멸종 위기에 처했어요. 특히 고난이 없는 이런 선진국권에 진입한 나라들. 그러나 이 길을 기꺼이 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공동체가 점점 이 지역에 확산되어야 되는 거예요. 먹거리까지. 할렐루야. 이것이 목사의만의 일이 아니라 여러분의 일이란 걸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패밀리, 여러분의 비즈니스, 여러분의 미래 세대의 일이란 걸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방관자가 되지 마시고 말꾼이 되지 마시고 일꾼이 되시고 주인공이 되십시오. 복음에. 히브리서 11장은 하나님의 특별한 보물인 오직 믿음으로 살았던 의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고 기록한 믿음의 장입니다. <clears throat> 스포츠 분야 같은 거 보면은 뭐 야구박물관, 또 축구 경기 명예의 전당 이런 데 가보면은 다 이게 있잖아요. 유명한 선수들, 스타들. 천국에 가서 우리가 자랑할 거는 주님을 죽기까지 사랑하는 마음과 믿음밖에 없어요. 이 믿음의 명예의 전당, 하나님의 특별한 보물 같은 특별한 소유물로 삼았던 그 믿음의 의인들의 모습을 쫙 보여주는 거예요. 명예의 전당. 그리고 이 시대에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너희들도 이 길을 따라오라고, 본받으라고 지금 히브리 11장을 기록한 거예요. 그러면 오늘 이 본문에서 세 가지 믿음의 약속에 대해서 살펴보십시다. 몇 가지요? <clears throat> 첫 번째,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합니다. 이 말을 풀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실상이라는 말은 우리가 마음으로 바라고 소망하는 것들의 토대, 기초라는 뜻입니다. <clears throat> 믿음은 약속을 믿는 성도들에게 주시겠다고 어린 양의 피로 맹세하신 천국, 부활, 영생이 실제로 있음을 눈으로 보고 바라보는 마음의 토대요 기초인 거예요. 이거를 눈으로 본다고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이 시대에 어른 세대는 물론이고 미래 세대들은 전부 다 눈과 귀와 모든 것을 장악당하고 있잖아요. 간단합니다, 여러분. 육체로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다. 81억 인류가 나아가야 될 구원의 길이다. 영생의 길이다. 이 좁은 길로 나아가야 되는데 말을 뺏겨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꾸 나팔 소리처럼 외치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여러분이 진실로 십자가에 못 박혀 날마다 죽노라의 길을 가면은 이 세상의 소망이 아니라 천국의 소망으로 마음의 큰 기쁨과 감격과 은혜와 담력이 솟구칠 수밖에 없어요. 복음이 왜 안 전해지는지 아십니까? 육체와 이 세상 소망 가운데 두려워 떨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초신자라도 담대히 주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고 날마다 이 길을 걸어가 보세요. 처음에는 외로운 것처럼 외로울 때 간단합니다. 외로운 거는요, 그리스도의 영이, 그리스도가 이제 보혜사 성령으로 오셨잖아요. 예수님을 이제는 그리스도 영으로 보는 것처럼 만지는 것처럼 손잡은 것처럼 동행하면 돼요. 외로울 틈이 없어야 돼. 근심할 틈이 없어야 돼. 염려할 틈이 없어야 돼. 두려워할 틈이 없어야 돼. 이게 십자가 지고 가는 거예요. <clears throat> 두 번째, 믿음으로 아벨은 더 나은 제사를 드렸습니다. 아벨은 아버지 아담에게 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실 어린 양이 흘리실 피의 은혜에 감사하는 더 나은 제사, 참된 경배를 드린 거예요. 믿음으로 드린 거예요. 말씀에 순종해서. 근데 가인은, 형님은 아버지 아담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준행하지 않았습니다. 모래 위에 집을 지은 거예요. <clears throat> 결국은 가인은 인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판단하고 지 생각으로 고집, 지 육신의 생각을 고집하면서 육신의 정욕을 따라 땅의 소산물로 금송아지신, 바알신, 우상신, 온갖 잡신들이 있잖아요. 이 방식으로 이 세상 번영신에게 무릎을 꿇고 엎드려 절하는 제사를 드렸어요. 하나님은 아벨의 참된 경배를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하늘의 문을 열고 축복하셨습니다. 왜냐? 어린 양을 피 흘려 드렸잖아요. 이때 그 어린 양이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지만 아벨 자신이거든요. 나를 주님과 함께 못 박아서 희생으로 드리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하나님 하늘 문을 여시고 아벨을 복주신 거예요. 근데 가인은 예수와 함께 어린 양과 지가 못 박히지 않은 거예요. 아버지 들은 대로 그냥 세상에 적당하게 뭐 좀 모아가지고 하나님 좀 복주이소, 이 흔해 빠진 종교적인 예배를 드리는 하늘 문이 닫혀요. 말라기서를 보세요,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에서 이스라엘이 결국 하나님의 심판받기 전에, 하나님이 침묵하고 떠나가기 전에 잠시 동안 얼마나 많은 제물과 황소와 염소와 물질과 뭐 연보를 드립니까? 그런데 다 어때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찌꺼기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가장 좋은 것, 하나님을 처음 익은 열매로 공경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하늘 문을 열지 않고 성전 문을 닫아버린 거예요. 이 시대 교회가 그런 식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처음 익은 열매로 드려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더라도 가장 좋은 것, 생색내려고 여기저기 얼굴 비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은밀한 중에 하나님이 보신다고 하잖아요. <clears throat> 교회 여러분, 종교적으로 즐기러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사교 모임이 아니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 분들은 회개하고 값진 복음의 은혜를 다시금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믿음으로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습니다. 에녹은 죽음에서 부활하실 장자 예수를 통한 불심판의 예표로 장자 므두셀라가 죽을 때 죄가 가득해진 이 세상이 심판받을 것을 성령으로 미리 깨닫습니다. 에녹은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진 자, 연단을 받는 자라는 이름의 뜻입니다. 믿음의 연단을 받아 자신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린 성도들. 여러분, 믿음의 연단을 받고 마음이 십자가에 못 박혀 할례받지 않은 자는 절대로 자기 몸을 하나님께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지 않습니다. 인간의 속에 있는 만물보다 부패한 마음은 항상 자기 육신만을 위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주님과 함께 육체와 함께 우리의 정욕과 탐심이 못 박힐 때 우리 몸을 의의 병기로 우리 몸을 하나님이 받으신 거룩한 도구로 드리게 되는 거예요. 그런 자들을 하나님은 그 시대 10의 1로 받으시고 축복하시고 이 새로운 역사를 여시는 거예요. 저는 기쁨의 교회가 이번 컨퍼런스가 여러분들이 우리 자손들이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에녹은 자기 씨들 중 첫 열매 이름을 부를 때마다 언젠가는 있을 하나님의 심판을 마음에 간직했습니다. 그래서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은 후에 두렵고 떨림으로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100년 남짓의 인생도 이리 바꿨다가 저리 갔다가 하나님 동행하지 않는데, 화목한 길을 걸어가지 않는데, 므두셀라는 통하여서 에녹은 300년 동안 혼자, 딱 에녹 혼자 믿었던 거예요. 이렇게 외롭다고 아닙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즐거움으로 천국 소망, 영생의 소망을 낙으로 에녹이 그 길을 걸어갔던 거예요. 고독하고 외로울 틈이 없어요. 영으로 교통이 있으니까. 할렐루야! 유다서 1장 14, 15절은 에녹이 당시 사람들에게 죄에 대한 불심판이 있을 것을 예언했다고 증거합니다. 또 장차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실 어린 양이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이 수만의 거룩한 자는 누굽니까? <clears throat> 어린 양께 몸을 들여서 어린 양과 결혼한 혼인잔치한 그 성도들이 함께 강림할 불심판의 때도 예언한 거예요. 성경은요, 영원하신 만세반석의 그리스도를 향한 약속의 복음을 외치고 있는 책입니다. 심판과 구원에 대한 말씀을 듣고 순종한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얻습니다. 듣기만 한 것이 아니라 순종한 거예요. 가인처럼. 가인은 순종 안 했잖아요. 아벨처럼 날마다 죽노라의 길을 기쁨으로 걸어갔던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하늘에 굽으시고, 너는 참으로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 다 교만하여 육체를 따라 사는데 너는 나를 참으로 기쁘시게 하는 자로구나. 죽음을 맛보지 않고 들어버리는 거예요.
이걸 휴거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에녹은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 비밀, 나팔절, 마지막 나팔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처음 익은 열매들의 휴거의 표입니다. 열매들 중에 제일 처음, 제일 좋은 것으로 추수되는 열매가 처음 익은 열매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우리 기쁨의 교회 성도들만이 아니라 저뿐만 아니라 우리 후손들, 저희 아내와 모든 가족들, 또 앞으로 태어날 손주까지 처음 익은 열매로 그날에 추수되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여러분 몸을 처음 익은 열매로 드려 하나님을 공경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이 하늘 문을 여시고 축복하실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증언하는 구세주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만세반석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증거한 것처럼 구약 때나 신약 때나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옷 입혀주시는 자들은 오직 믿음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믿음으로 살지 않는 모든 것은 죄입니다. 하나님은 다시 오실 독생자 어린 양의 피로 맹세하신 대로 반드시 세상 끝에 구원을 완성하시고 심판을 이루실 것입니다. 많은 말들과 난리들에 대한 소문들로 이런 말 저런 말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다 이 해 아래의 말들이요 생각입니다. 새 것이 없어요. 이걸 바꿔보고 저걸 바꿔보세요. 그러나 이 가장 높은 하늘 위에 있는 만세반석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 위에 우리 마음의 집을 짓고 인생의 집을 짓고 노년의 집을 짓고 비즈니스의 집을 짓고 우리 자녀들의 자손들의 집을 짓고 나아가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받아서 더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이끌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의 통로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흔들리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기쁨으로 더욱 주의 일에 열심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에녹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라는 내적인 외적인 증거를 받기를 축복합니다.